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만든 effect들을 캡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effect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 effect를 고화질 스샷으로 찍는 방법은 이 viewport 왼쪽 combo box 화살표를 누르면 고해상도 스크린샷이 나오는데, 이 고해상도 스크린샷을 이용해서 스크린샷의 크기를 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1배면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의 크기고요. 이거를 2배 정도 한번 키워볼게요. 그리고 이 카메라 버튼 스크린샷을 찍습니다. 누르면 이렇게 오른쪽 하단에 그 위치가 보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스크린샷이 해당 프로젝트의 Saved Screenshot Window 폴더에 존재하게 되고요. 사진 크기를 보면 2406 by 1818 정도로 크게 되어 있는데, 얘를 F11을 눌러서 전체 화면을 하고 스크린샷을 찍어보면 그 크기가 이렇게 2배 정도 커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한 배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effect를 플레이를 한 상태에서 F11을 눌러서 키운 다음에 1배로 찍어 보겠습니다. 찍었더니 이렇게 1920, 1050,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면 아래에 이 시작 버튼 작업 표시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깎아 들어간 건데요. 작업 표시줄에서 숨김 처리를 하고요. 다시 한번 F11 플레이 한 다음에 스크린샷을 찍어 보겠습니다. 자, numbering이 이렇게 나오는데 1920, 1080이 제대로 나오죠. 이 화면의 해상도만큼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2배를 누르면 그 2배의 해상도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자, 캡처 하실 때는 이렇게 다시 G 버튼을 눌러서 gizmo를 숨기고 하면 되겠죠. 아니면 게임 플레이를 하시고 해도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찍히게 됩니다. 두 배로 고화질로 찍히게 되죠. 키워보면 이렇게 키워도 네, 이 정도의 크기로 뽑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플레이를 하면서 플레이 도중에 스크린샷을 캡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화면 F12를 누르고, 자, 이렇게 플레이가 될 때 스크린샷을 캡처하려면 캐릭터가 이펙트 스킬을 쓰는 액션 설정이 되어 있어야겠죠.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하고 포즈 키, 멈춤 키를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화면이 멈추고요. F8을 누르면 이 캐릭터에서 빙의가 해제되고 주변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도 눌러서 캡처를 해볼 수 있지만 이런 gizmo들이 뜨기 때문에 다시 게임 모드로 돌아가려면 F8을 눌러서 빙의를 한 상태로 고정된 카메라로 돌아오게 되고요. 다시 키보드 탭 위에 있는 물결 표시를 누르면 콘솔 명령어가 뜨게 됩니다. 이 콘솔 명령어에다가 high res shot이라고 타이핑을 해주시거나 이렇게 키보드를 화살표 위로 가서 선택을 하면 작성이 되고요. 그리고 한 칸 띄고 원하는 해상도를 작성을 합니다. 1920 by 소문자 x를 쓰고 1080을 써보겠습니다. 자, 엔터 누르면 이렇게 고해상도 스크린샷이 저장되었습니다. 메시지가 뜨고요. 자, 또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다른 해상도로 저장을 해볼게요. 3000 by 1500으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스크린샷이 저장이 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 자, 이렇게 스크린샷이 캡처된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두 번째도, 자, 이 두 가지 다 해상도가 처음에 썼던 1920 by 1980으로 그리고 3000 by 1500으로 스크린샷이 제대로 캡처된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게임 레벨에서 영상을 캡처하는 방법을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에디터 상단에 있는 시네마틱을 눌러보시면 여기 아래 콤보 박스에 레벨 시퀀스 추가를 누릅니다. 이름을 적당히 정해 주시고요. 그러면 시퀀스 에디터 화면이 뜨고 여기서 새 카메라 컷을 누르면 이렇게 지금 내가 보고 있는 화면이 카메라 설정이 되고 그 화면이 카메라 컷 트랙에 담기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내가 원하는 컨텐츠를 레벨 위에 올려주고요. 그리고 이 무비 아이콘을 체크를 해서 render movie 세팅이 나오면 원하는 세팅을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는 비디오 시퀀스가 AVI가 있고요. 그리고 이미지 시퀀스 파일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프레임 레이트는 60프레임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면 해상도가 정의할 수 있고 커스텀으로도 해볼 수 있는데 1920, 1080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머지 옵션은 만질 필요가 없고요. 여기는 저장되는 경로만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서 무비 캡처를 누릅니다. 자, 컨텐츠 저장을 한번 해주고요. 그리고 비디오 캡처가 진행이 됩니다. 자, 이 비디오 캡처는 실제로 우리가 게임 플레이를 강제시켜서 게임 플레이 화면을 캡처하는 방식으로 이 sequencer가 돌아갑니다. 지금 보시면 이 플레이 화면이 된 것처럼 일시 정지 아이콘이 뜨고 있고 다시 플레이가 아이콘이 돌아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캡처 폴더를 열어서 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캡처 영상의 이름은 레벨의 이름이 되고요. 자, 이렇게 보다시피 캡처가 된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압축 설정이 있는데 압축 설정의 기본이 75로 되어 있으니까 이 퀄리티의 설정을 높이면 화질이 좋아지고요. 자, 이 프레임 레이트를 또 정해서 이번에는 이미지 시퀀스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sequencer의 카메라를 이동을 해서 원하는 화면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cine camera actor의 트랙을 눌러보면 이렇게 바가 생기면서 카메라 시선이 되게 되는데요. 그 카메라 시선이 1인칭이 돼서 내가 움직이면 그 화면을 바꿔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보고 위치를 확인을 한 다음에 무비 캡처를 누르겠습니다. 저장. 자, 캡처 폴더를 열어서 확인해 보면 PNG 파일의 낱장 이미지 시퀀스들이 제대로 뽑힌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에디터 레벨 화면 그리고 플레이 화면에서의 고화질 스크린샷을 캡처하는 방법과 시퀀스를 이용해서 영상을 캡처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